자, 이번 수업은 고기압과 저기압 그리고 온대저기압에 대해 알아보자. 고기압은 주변보다 기압이 높은 곳, 저기압은 주변보다 기압이 낮은 곳을 말한다. 예를 들어 같은 0.9기압이라도 주위 기압이 0.9기압보다 낮으면 고기압, 주위 기압이 0.9기압보다 높으면 저기압이 된다. 고기압은 하강 기류에 의해 구름이 없어져 날씨가 맑고 저기압은 상승 기류에 의해 구름이 생성되므로 날씨가 흐리고 비나 눈이 온다. 고기압 중심에서는 바람이 불어나가고 저기압 중심으로는 바람이 불어 들어오지만 지구 자전에 의해 바람의 방향이 휘어지므로 고기압 중심에서는 바람이 시계 방향으로 불어나가고 저기압 중심에서는 바람이 반시계 방향으로 불어 들어온다. 온대 저기압은 중위도 지방에서 발생하는 저기압을 말하며 전선을 동반하고 시간이 지나면 폐색 전선을 형성한 후 소멸한다. 온대 저기압은 저기압 중심에서 남서쪽으로는 한랭전선, 남동쪽으로는 온난전선이 형성된다. 전선을 기준으로 북쪽은 찬 공기가, 남쪽은 따뜻한 공기가 위치하며 한랭전선 뒤쪽 좁은 지역에 소나기, 온난전선 앞쪽 넓은 지역에는 지속적인 비가 내리고 한랭전선과 온난전선 사이에는 비가 오지 않는 맑은 날씨가 나타난다. 전선을 기준으로 바람의 방향도 급변하는데 온난전선 앞쪽에는 남동풍, 온난전선과 한랭전선 사이에는 남서풍, 그리고 한랭전선 뒤쪽에는 북서풍이 분다. A, B, C 지역의 날씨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A 지역은 넓은 지역에 지속적인 비가, C 지역은 좁은 지역에 소나기가 내리고 B 지역은 비가 오지 않는 맑은 날씨가 나타난다. A와 C 지역은 기온이 낮고 기압은 높으며 B 지역만 기온이 높고 기압은 낮게 나타난다. A 지역은 남동풍, B 지역은 남서풍, C 지역은 북서풍이 나타난다. 온대 저기압은 편서풍에 의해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한다. 따라서 어떤 지역에 온대 저기압이 지나가면 온난 전선이 먼저 통과한 후 한랭 전선이 나중에 통과하면서 날씨가 변한다.